성도님 반갑습니다. 가족과 함께 목장 식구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성경읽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부터 12장 그리고 시편 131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은 우리 예수님의 유대와 베레아에서의 사역을 소개해 줍니다. 이혼에 관한 가르침을 우리 주님이 주시는데 6절부터 보시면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 잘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오늘날 우리 현대사회에서 이혼이 아주 급격하게 높아지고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혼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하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결혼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부 생활을 더 견고하게 더 행복하게 살아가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 아이들을 축복해 주신 것이 있고요. 사실은 우리 예수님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귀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참 귀하게 보셨고 그리고 그들을 축복해 주셨지요. 한 청년 부자 관원의 비극에 대한 이야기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 예수님에게 구원의 길을 알려달라고 왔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고 했을 때 그 청년이 슬픈 얼굴로 돌아갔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르려면 가진 거 다 바쳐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그 재물에 대한 미련이 가장 큰 걸림돌인 줄 아셨기 때문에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말씀해 주신 것인데, 어쨌거나 생명의 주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얻지 못하고 슬픈 얼굴로 돌아갔다는 것은 아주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고해 주는 말씀이 있고요. 세베대의 아들 요한과 야고보의 요구가 있죠. 핵심적으로 말하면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높은 자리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런 요구였는데, 이 요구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슴에 담아두어야 할 아주 귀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 10장에 시각장애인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사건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가복음 11장은 예루살렘 입성과 그 이후의 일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귀 타고 입성하셨지요. 그 당시 로마의 개선 장군들은 이 개선 장군이 탈 수 있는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을 에쿠스라고 그럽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에쿠스를 타지 않으시고 나귀를 타셨는데 요즘식으로 말하면 경운기 타고 가셨다, 아마 그 정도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평화를 사랑하시는 분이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지요. 우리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책망하신 사건도 있습니다. 열매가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잎이 무성한 것이 문제였지요. 우리 예수님 시대에 잎이 무성한 것은 열매가 있을 것을 기대하게 하는 것이었는데 잎은 무성한데 열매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형식화된 신앙을 책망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그 사건도 기록되어 있고요. 또 예수님의 권위에 관한 논쟁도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2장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의 갈등과 논쟁이 점점 더 깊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포도원 농부 비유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포도원 주인이 이제 포도원을 세로 주고 세를 얻기 위해서 종들을 보냈지만 그 농부들이 이 종들을 죽여버렸습니다. 마지막에는 아들을 보냈는데 아들까지 죽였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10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예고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 죽으실 것이지만 모퉁이 돌이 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지요. 그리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는지에 관한 논쟁도 있고 부활 논쟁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와 다윗의 관계에 관한 가르침도 주셨지요. 그리고 서기관들을 삼가라는 내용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 다 살펴볼 수 없어서 아쉽지만 내용들을 기억하시면서 잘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줄 압니다. 그리고 이제 마가복음 12장의 마지막 부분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관한 이야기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든 헌금함에 넣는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헌금의 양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얼마나 정성껏 헌금을 했는가 라는 것을 보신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고, 우리가 정말 정성껏 헌금하면 우리 예수님이 알아주시고 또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제10장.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제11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제12장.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집 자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우리가 바치리이까 말리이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제 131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공동체 성경 읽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복음서에 기록된 우리 예수님의 행적, 곧 행하신 일과 그리고 가르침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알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 주시고 평안한 단잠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